인피 이제 끝내자. 시청자들 다 많이 웃었다.
행님방 시청자분만 웃은 것 같은데 형님?
예?
예?
아, 니, 니 시청자는 화났나?
아, 아니요, 예, 예.
<laughs> 예?
파우더 좋다.
자, 이제부터 시작하자. 풀파워 쓰자.
적두 주검입니다 형님. 카밀족도 되긴 하네 이러면 님들 맞죠? 형님 매복인가요?
그냥, 그냥 대깨로 제리할까? 아, 이거 감이 좀 애매하던데 아까 해보니까.
잠깐만.
아, 씨발 진짜. 암시 제리 해가지고 신지드 백 먹으면서 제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형님 저 일 등이에요.
그냥 신지드 계속 그냥 그냥 그거밖에 없는데요 진짜.
형님 저 일 등. 형님 오 등만 해보세요. 진짜 일 등이에요 저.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아니 근데 인피야 오 등만 하라는 거는
아니 왜.
아하. 네가 오 등만 해라. 내가 일 등 할게.
어허 알겠습니다 형님. 어.
음.
예, 예.
이 자식 선을 얼- 얼마나 넘는 게요 이거.
<laughs>
진작 도망쳤어야지.
아니 좋은데요 님들.
죽고 싶을 만큼 패주겠어.
기타대. 아 기타대. 이게 더 낫겠지?
약간 억지로 하는 거야.
어 형님 저 이번 판 이코 안 되는데요?
응? 왜요?
저 혼신.
그거 입고 카미 같은 거 찍으면 되잖아.
어 밀면서 형님.
어.
<laughs> 아 로리스 먹었어야 됐다 이거. 아 그러네, 로리스 먹었어야 됐네.
신지드 네 마리 백보상에서 신지드 이성하고.
형님 진짜 오 등만 하면 돼요.
아니 인피님 일 등이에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이 자식 어깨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
변화는 좋은.
어? 카밀 이성. 해 좋고요.
네 무모함은
근데
잠깐만.
몰라?
그게 형님 진짜 오 등만 하세요. 저 이번 판 일 등이에요 진짜로.
아니 인피님 적당히 아이소.
이 십 집행 십 집행 십 집행인데 형님.
토스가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 지금?
와, 십 집행이라는 사람들 다 쳐다보러 왔다.
십집행이라고?
한번 노려볼게 형님. 아, 풀연승 좋다. 어, 풀풀풀이야 이거? 퓨어 원숭이네. 오, 진짜다 형님. 진짠데요?
그럼 찬인피해?
찬이비 하시죠. 바로 되면 지금 그냥.
호우마한테 이걸 주고 돈 벌라 할까?
아, 그냥 독할 코그모.
근데 자재기가 없어가지고 이것만 갈아야 될 듯. 아니면 둘 다 좀, 둘 다 써도 될 듯. 와, 어, 제대로 걸릴걸.
진작 도망쳤어야지.
형님 저 카밀 안 될 것 같아서 아칼리로 한번 해볼게 형님.
알겠습니다.
네. 형님, 아칼리 아칼리 삼성 찍으면 되잖아. 집행자 문장 주고 이번 턴만 이기면 되는데.
네. 여기서 이제 신지드 보상 하나 받고.
그렇지. 오?
메달리다 가문의 경의를.
아니 이게 안 뜬다고? 아니 와 이래 안 뜨지? 실한가? 음.
어디 두들겨 볼까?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아,
어, 유리대포.
요거 먹자. 전투 하나 봅시다. 뒤로 좋네.
날 찾았나?
이거나 먹어라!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아니, 나 구렉 갈게요, 님들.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나 아칼리 넣는 게 맞나, 이거? 육조격 아니잖아, 너.
명예로운 죽음으로 박살을 내주마.
못됐다 배치. 아.
어?
일당 백이다!
형님! 오등 마이소 십집행입니다. 형님!
예예.
오등 마세요, 진짜로.
아이, 알겠습니다.
예, 예, 십집행.
예.
아칼리 안 된다, 이거. 일단 일 등부터 가자.
날 찾았나?
아, 일단 연평형이 좋다. 예.
성공인데, 형님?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이거나 먹어라!
아, 무조건 가지. 나, 나 무조건 가요. 아, 바이페어 좋다.
음.
패턴 뒤에, 님들, 십집행. 무조건 갔어요, 무조건.
이게 뭘로 뺐어야 됐지?
어딜 갔어?
이러면 한 대 더 맞아도 안 죽죠.
아따 보는 맛 있다. 자동보다 럼블 자동이 의미가 엎치고.
어때? 어렵나?
죗값을 치르게 해주지.
봉다리만 안, 안 만나면 돼.
여기서 인피를 안 만나고. 아!
아! 형님.
꼼짝 마.
창구인수 어디 갔어요? 창구인수 어디 갔...
아니 무조건 일 등판인데 씨발 진짜 이거를 내 만날.
아니 봉다링이 다 뺏어왔네. 이거 뭐야 이거? 어, 님들 이거 뭐예요 이거? 창구인수 앨리스. 아니 이거 막 다치면 이렇게 되나 보네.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미션은 하긴 해야 되는데. 근데 흐름이 끊긴다 이거.
음.
아 십집행인데 즐기게 놔두라고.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아 맞네. 내 인천피스트 이거 유튜브 올려야 될까요? 십집행.
저 이번 판에 정확하게 reroll 두 번 돌렸거든요 형님. 아 근데 왜 찬총검은 없어? 아, 찬총검이 그냥 총검으로 여기로 들어갔나 보네.
인피야 좀 이따 보자.
네 형님 알겠습니다.
아 이 자식 씨 눈치 없게 진짜 씨.
근데 봉다링 제리 뭐 어, 진짜 오십 킵 했죠? 아니 도카림 삼십 킵 해가지고 피관리 하면 되는 건데 내가 십 집행 한다고 무조건 무조건 그렇게 말했는데 이거 템 다 뺏어오지 않나? 잠깐만요. 이거 안 빠진다 템. 봉다링이 유물인데 이거는. 어, 잘 가고 잘 가고. 네, 더블 킬. <laughs> 아니 근데 창구인수 여기 들어간 게.
꼼짝 마.
<laughs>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네, 드래프팅님한테 어제 제대로 배웠죠. 점수 올리기 꿀팁 일 장. 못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하고 듀오해라. 깔끔하게 십 집행으로 일 등.